야고보는 믿음의 실천을 잃어버린 야고보서 독자들에게 행함으로 입증되어야 하는 참된 믿음에 대한 주제를 여러 각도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언어 생활에 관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충고를 부정적인 측면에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권면은 우선적으로 교회 안의 선생에게 경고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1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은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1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다른 해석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남의 결점을 두추어내는 일에 열을 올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누구라 할 것 없이 다 많은 과오를 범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판단력을 가져야 할 우리 교사들이 악을 행한다면 더 큰 형벌을 받아야 마땅할 것입니다. 어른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는 나이가 들면 잔소리가 많아진다라는 말씀들을 자주 하십니다. 잔소리가 많아지는 이유는 잔소리를 듣게 되는 사람보다 많은 인생을 살았거나 그 길을 걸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훈계도 계속 들으면 잔소리가 됩니다. 마치 내 자녀가 내가 걸어갔던 것처럼 똑같이 걸어가지 못하는 것을 질책하고 그대로 걸어가 주기를 바라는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아이들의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말을 듣고 따르거나 아니면 그 말을 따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말의 실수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100% 완벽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런 실수들을 줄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3절을 보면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사나운 야생마라 할지라도 고삐를 사용하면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혀는 몸에서 큰 부분도 아닌데 통제하기도 힘들고 그 영향력은 굉장히 큽니다. 한국은 요즘 대선을 앞두고 대선 후보들의 행보들이 뉴스의 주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매일 후보들의 일상이나 그들이 했던 말들이 크게 뉴스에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 자주 나오는 타이틀 중 하나는 어느 후보의 실언입니다. 본인들은 가벼운 말로 인터뷰를 하였지만 그것을 지켜보는 국민들은 때로는 걱정도 되고 분노를 갖기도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야고보는 지금까지 말의 부정적인 부분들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10절을 보면 한 입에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들의 입술은 잔소리나 악한 말뿐 아니라 찬송하며 기도하는 입술로도 사용되어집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원래부터가 우리의 입술은 거룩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 중 하나는 에베소서 1장 6절을 보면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의 입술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 입술인데 때때로 사람들은 지음받은 목적대로 사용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입술이 거룩한 입술로 통제되어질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1장 6절의 전반 부분을 보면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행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통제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도 오늘 본문 첫 시작에 사람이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할수록 실수가 많아지니까 말을 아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있다면 그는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란 빌립보서 4장 13절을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온전한 사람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의 언어에서 중요한 첫 번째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말과 행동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끼리 말할 때는 거룩한 말, 축복의 말들을 하고 내 믿음의 삶 또한 말씀을 배운 대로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 나의 모습에는 행함이 드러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잔소리할 때 자녀들이 가장 어긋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부모가 막 잔소리를 했는데 부모조차도 그 말대로 행동하지 못할 때 자녀들은 부모에 대한 신뢰가 깨어져 버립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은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행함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런데 말의 실수가 꼭 나만 조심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믿는 자로 말의 실수를 조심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하는 곳에는 말을 조심하는 사람들보다 주님이 없는 사람들의 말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제가 상담할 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찾아봤더니 상담의 원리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심을 집중하고 경청하고 감정을 이해하며 공감하는 것. 믿는 자의 언어는 주님 안에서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다른 사람들의 말실수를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자, 부족한 자들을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믿는 우리들이 가져야 하는 모습입니다.
믿는 자의 언어는 늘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언어가 절제되어지고 말과 행동이 하나가 되며 실수의 언어를 용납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의 실수보다 용납하며 사랑으로 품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